예, 안녕하세요. 저희 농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 오이는 어제 땄었던 오이고요. 자, 저희 온실은 실평수 2100평이고요. 한번 농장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오이가 파릇파릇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희 직원들 지금 오이 따고 있고요. 그리고 요 며칠 날이 계속 흐렸었는데도 불구하고 위에 생장점도 좋고 덩쿨도 쭉쭉 잘 뻗어 있고 꽃도 아주 크고 좋습니다. 그리고 아직 광이 좋아서 그런지 연속 적과를 한 번도 안 했는데 이런 식으로 오이가 연속으로 쭉쭉 달리고 있고, 여기도 오늘 따가지고 하나 둘 연속 작구가 계속 되고 있는 거 있습니다. 아직까지 초보 농부인데 여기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바로 유튜브 선생님께서 <laughs> 인터뷰해달라고 하신 거 연속으로 하겠습니다.